네, 안녕하세요. 낮에는 어젯밤 꾸었던 악몽을 기억하려 애쓰고 밤에는 기억을 글로 옮기는 작가 김웅기입니다. 먼지를 먹어드립니다는 먼지를 먹어주는 슬리버라는 생명체가 등장하는 이야기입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처음 보시겠지만 청소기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의 집안의 먼지를 청소해주는 슬리버가 등장하는데 그 안에서 한성진이 슬리버를 통해 자신의 내면의 악을 확인해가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제가 군복무 중에 꿈을 꿨는데 꿈속에서 괴상한 생물체가 다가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 달팽이처럼 생긴 끈적끈적한 생물체가 저한테 다가왔는데 그때 굉장히 좀 기분이 불쾌했어요. 저는 꼼짝도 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때 꿈에서 깨고 나서 나를 옥죄는 그런 것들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면서 이 먼지를 먹어드립니다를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먼지는 여러분이 그 군대나 학교, 사회 그런 곳에서 마주치게 될 부조리한 틀을 뜻합니다. 여러분이 그 안에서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을 저희가 먼지로 표현을 한 거죠. 근데 먼지 같은 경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아무리 쓸고 닦아도 또 언젠간 다시 나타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먼지가 끊임없이 나타나 여러분을 괴롭힌다고 해도 열심히 필사적으로 살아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어, 일단 팀장 같은 경우에는 그 옛날 곡성에서 아버지 역할로 나왔던 곽도원 배우님께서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일단 영화 속으로 들어가면 인간이 어디까지 악해질 수 있나 최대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인물인 것 같아서 저는 곽도원 배우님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희주 같은 경우에는 저는 좀 미스테리한 그런 인물을 영화 속에서 보고 싶어서 저는 배우 서예지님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예전에 그 종교 연기를 하는 걸 보고 굉장히 인상 깊었고, 그분이라면 어떤 미스테리하거나 음, 알 수 없는 표정을 짓는다고 해도 사람들이 그 안에서 무언가를 찾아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인공 한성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제 자신과 가장 비슷한 인물이고 적어도 이 사람을 보고 나를 떠올리진 않겠지 하고 <laughs> 이원근 배우님께서 한성진 캐릭터를 연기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이야기라는 것 자체가 그 머릿속으로 생각을 한다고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펜을 잡고 먼저 쓰는 걸 시작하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글이라는 게 글을 쓰기 시작하면 저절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당선된 후에도 교보문고에서 굉장히 여러분들을 잘 케어해주기 때문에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시고, 기성 작가분들, 이제 막 펜을 잡으시는 분들 모두 열심히 교보문고 공모전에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